안녕하세요. 정장 소매 수선 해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기장 여기까지 표시했고요. 이제 제일 먼저 단추를 땁니다. 제일 먼저 단추를 따고요. 두 번째로 기장에 선을 긋습니다. 기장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안감을 뜯어내세요. 안감을. 양복은 옷 만들 때 소매하고 수선할 때 소매를 약간 다르게 해야지 더 편해요. 옷 만들 때는 소매를 달지 않는 상태에서 소매 끝처리를 먼, 소매를 먼저 만든 다음에 소매를 달지만, 다 만들어진 옷을 수선하려면 쉬운 방법을 택해야 되겠죠. 쉬운 방법을 택하면서도 겉에서 보기에 똑같고 겉, 겉모양은 이렇게 트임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어, 더 안정감 있고 좋게만 달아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 방법 잘 보세요. 굳이 안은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똑같은, 똑같은 트임 소매를 만들면 되거든요. 물론 이 방법으로 양복 소매를 만들어 놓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이 제가 제, 제 수선해 보니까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분리합니다. 이제 완전히 안감하고 겉감을 분리했어요. 이렇게 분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치를 줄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인치를 잘라냅니다. 핀 상태에서 이 인치만큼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 인치 잘라냈고요. 역시 안감도 이 인치를 잘라내요. 제일 먼저 단추 따, 따고 기장을 그려놓고 안감과 겉감을 분리한 다음에 겉감 안감 재단을 그 분량만큼 재단을 하고요. 옷을 뒤집어요. 옷을 뒤집습니다. 옷을 뒤집어서 겉감을 빼고요. 겉감만 빼서 실밥 아까 단추 딴데 실밥 처리 그거 뜯어버리고요. 이렇게 뜯어버렸으면 겉감에 먼저 심지를 붙이, 붙여주세요. 심지를 겉감에 심지를 붙여줘야 됩니다. 심지 안, 안 붙여주면 옷에 균형이 없어서 안 돼요. 꼭 심지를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양쪽 소매에다 심지를 붙여놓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까 그려놓은 선, 그려놓은 선, 이 인치 되게 그려놓은 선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 인치 그려놓은 선이 초크선이 있어요. 그 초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겉으로 되게끔 접은 다음에 다리미로 눌러줍니다. 다리미로 눌렀죠? 그러면 여기 보이시, 여기 보면 음, 바느질 시접선이 여기 있어요. 시접선 쪽으로 제끼는 게 아니고 반대쪽으로 제껴줘야 돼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요. 이렇게 저, 돌려서 여기는 여기 보면 솔기선이 밑에 있죠. 솔기선 쪽이 아니고 이 반대쪽으로 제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바느질 선 있는 선하고 연결해서 똑같이 하면 돼요. 이렇게 이 옷은 좀 캐주얼하게 나와 있는데 원래 이 부분에 가위밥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 이 부분에 여기에 가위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 시접이 양가름 하면서 이 시접 양가름 하면서 어, 여, 솔기 없는 쪽, 넓은, 소, 넓은 쪽으로 이렇게 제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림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건 좀 약간 스판기 있는 원단, 캐주얼하게 있는 원단이라 시접이 한쪽으로 제껴져 있네요. 예. 다림질을 이렇게 해놔야 돼요. 또 다른, 다른 쪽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지 붙여놨죠? 심지 붙여놨죠? 그러면 이 초크선, 초크선 있어요. 이 초크선에 접고 반대쪽도 접고, 예, 초크선, 초크선을 잡아서 당기세요. 당겨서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이 똑같게 되게끔, 똑같게 되게끔 일직선이 겉하고 이하고 일직선이 되게끔 다리미로 꺾습니다. 먼저 꺾어요. 꺾고 이걸 이렇게 접는 게 아니죠. 이제 여기 솔기, 이 솔기 선 쪽으로 접는 게 아니에요. 반대쪽으로요. 솔기 반, 반대쪽 선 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 접는 선은 이 바느질 선에 맞춰서 바느질 선에 일직선이 되게끔, 바느질 선의 선과 일직선이 되게끔 접어서 꽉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느질 선과 일직선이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래 됐으니까 이쪽 건 역시 여기 솔기선이 여기 있으니까 솔기선 없는 쪽으로 접어주니까 이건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걸 펴요. 피고 밑에 걸, 밑에 부분을 펴주세요. 밑에 부분만 펴주세요. 윗부분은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부분 펴고 피고, 음. 밑에 솔기 있죠? 솔기 없는 쪽으로 위로 올려놓고 이렇게 접혀 있으면 핀 다음에 밑에 부분을 드러내, 드러냅니다. 접힌 부분 이렇게 드러내고 이 부분, 이 부분을 한, 한 어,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들여박아요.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 들여박았어요. 박고 이 같이 이렇게 네 개를 박는 게 아니라 세 겹이 되게끔 해서 박았죠. 세 겹이. 세 겹이 되게끔 해서 박았어요. 그리고 윗부분을 드러냅니다. 이 밑에 거 놔두고 이 위에 두 개만, 두 개 분량만 가까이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분량만. 보이시나요? 음, 이렇게 있었는데 이걸 드러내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랐고, 그 다음에 시접 처치업을 깔끔하게 여기 한 십육분의 일만 남기고 이 윗부분, 윗부분만 잘라주세요. 여기 박음질 선은 여기 있고요. 박음질 선은 지금 여기 있죠? 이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말아요. 말아요. 말아 감아서 여기를 박, 이렇게 물리지 않게끔, 이 시접이 끝이 물리지 않게끔 박아요. 박아요. 이렇게 박고 나머지 깔끔하게 잘라주고요. 이제 이걸 뒤, 이렇게 해서 뒤집어요. 뒤집게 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밑에 건 이렇게 뒤집어지고요. 위에 건 이렇게 됐어요. 뒤집어 뒀으면 이걸 그냥 다시 한번 보실래요? 이걸 제일 먼저 이, 이걸 핀 다음에 여기를 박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에 대한 시접을 깔끔하게 십육분의 일만 남기고 잘랐고, 그 다음에 밑에 걸 걷어 올려서 박았어요. 박고 나서 각을 빼, 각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제끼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됐으면 접어서 이쪽으로, 원래 접은 다리미로 접어놓은 선 그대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 이런 상태에서 접어졌죠? 접어졌으면 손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 이 안쪽은 두고 겉만 잡아서 이렇게 박습니다. 겉만 잡아서 이 안쪽이 찝히지 않도록 확 빼줘 버리세요. 빼주고 여기는 십육 분의 일 스테치로 얇게 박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자, 겉은 이런 식으로 트임, 트임 소매가 됐어요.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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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도 역시 지금 다리미를 이렇게 꺾어놨죠. 이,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다리미를 꺾어놓은 상태예요. 그럼 이걸 벌리 핀 다음에 밑에 제일 밑에 부분을 펴버리세요. 이렇게 펴버리세요. 펴버리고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박아주세요. 핀 다음에 한 겹, 이거 두 겹 해서 세 겹을 박겠죠. 세 개, 네 겹인데 하나를 펴버리고 세 겹을 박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할 때는 이, 이렇게 했으면 핀 다음에 밑에 걸 빼고 박았어요. 박고 나서 자릅니다. 자르는데 이건 두고 밑에 시접은 두고 위에 것만 이렇게 납작 붙여서 자르세요. 이렇게. 그러면 요, 이건, 이, 이건 잘렸는데 이, 이건 이렇게 잘렸어요. 이렇게 잘렸는데 이 부분하고 이거 있죠. 그러면 이렇게 제껴요. 이걸 감싸요. 감싸. 이쪽을 감싸서 여기 느낌이, 느낌이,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박은 다음에 여기도 역시 시접을 깔끔하게 하고 이렇게 박았으면 이걸 누르고 쑥 빼요. 그럼 이렇게 됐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면 이렇게 원래대로 제껴요. 제끼면 이제 어디를 박아야 될까? 이제 여기를 박아야 돼, 박아줘야 되잖아요. 여기를 박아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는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박을 때는, 여기를 박을 때는 어려우시면 이렇게 핀을 세 겹을 핀을 꽂아요. 저는 이게 핀 꽂을 필요는 없는데 초보자들 어려우실까봐 이렇게 핀을 꽂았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어, 어서요.
짠! 언니가 왔다.
예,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조금만 이렇게 핀을 꽂았으면
언니가 왔어.
이렇게 핀을 한 겹 놔두고 핀을 꽂았어요. 꽂았으면 확 들고
해, 해, 괜찮아.
확 들고 잠깐만요. 어. 꽂았으면 이렇게 해서 네, 어서 오세요. 자, 소매 여기까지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했어요. 그쵸? 이 트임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트임을 만들, 만들었어요. 양복 소매는 창구멍을 뜯, 뜯어서 하는 거거든요. 창구멍을 양쪽으로 뜯습니다. 각각 뜯어야 돼요. 양복 소매는 창구멍을 하나를 뜯어서 두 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창구멍을 만들어 놓고, 자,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됐으면 끝이 조금 벌어졌네요. 끝이 떨어진 거 해주고 한 번에 돌리기 위해서 한꺼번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자, 창구멍을 이렇게 뚫었어요. 창구멍을 뚫었으면 손을 안으로 집어여서, 손을 안으로 집어여서 요 이 부분 솔기 따라서 그대로 내려와서 이 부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이것도 이렇게 안으로 집어여요. 이런 식으로 집어여서 손으로 꽉 잡고 그대로 돌리세요. 빼내요. 손을 잡으면 빼냈으면 이게 미싱으로 바로 갑니다. 미싱으로 바로 가서 이렇게 되면 안감 밑에 들어갔고 겉감 위에요. 여기서 또 이렇게 다는 거예요. 어? 안감 겉감 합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춰보면 거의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여기 선까지 와서 여기서 한번 도매를 주고, 여기 트임 분량 있는 선이죠. 그 도매를 주고 바늘을 빼지 말고 두고 반대쪽을 잡아요. 반대쪽 위치 이렇게 여기를 맞춘 다음에 바늘을 빼고 제끼고 바로, 바로 트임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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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붙게끔 여기 시접이 있거든요. 시접 위에다가 어, 테이프, 접착 테이프를 이렇게 시접, 시접 위에다 접착 테이프를 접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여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요. 창구멍으로 또다시 뒤집습니다. 그렇게 되면 안감이 합복이 됐어요. 안감이 합복이 됐고 이 부분에 보면 이 접착 테이프가 여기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림질 하면서 붙게 되거든요. 찝어줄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야지 자연스럽지, 어, 강제로 찝어주면 약간 꼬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접착 테이프로 처리하는 게 좋아요. 접착 테이프를 한 겹을 하는 게 아니고 두 겹, 세 겹을 접어서 붙여주세요. 그럼 바느질 못지않게 튼튼해요.
자, 이렇게 이쪽도요. 이렇게 보면 안감 겉감 이렇게 두었어요. 두었으면 창구멍으로 손을 집어여서 창구멍으로 손을 집어연 다음에 바로 밑에 솔기를 안쪽으로 잡고 겉감, 겉감 쪽에 솔기를 이렇게 잡아요. 맞춰요. 이 선이 이렇게 맞아 떨어지게 손이 들어가서 여기 겉감하고 안감을 이렇게 잡았어요. 잡으면 놓, 손을 놓지 말고 그대로 솔기를 자꾸 빼세요. 빼서 바로 이렇게 미싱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먼저 안감을 항상 밑에 겉감 위에 붙여요. 자연스럽게 붙이다가 여기 트임 부분에 오면 이 도매를 해주고 바늘을 빼지 마시고 뒷부분, 뒷부분을 잡아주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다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았으면, 정리를 했으면 빼고 트임을 제끼면서 바로 밑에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박아요. 다 박았으면, 돌렸으면 여기 시접에 시접이 있거든요. 이 시접 위에 윗부분에 심지를 두 번 접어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접어서 이렇게 한번 미싱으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창구멍으로 옷을 뒤집어요. 창구멍으로 옷을 뒤집으면, 저는 이렇게 하면 소매 이십 분 안에 다 끝낼 수 있어요. 단추까지. 근데 지금은 설명하면서 하니까 그렇지 제 방법대로 하시면 예쁘게 이십 분 안에 뚝딱 끝낼 수 있어요. 그렇다고 어디가 부족하거나 품질이 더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이렇게 탁 박아 놓으니까 안정감이 있고 잡아주니까 더 좋아요. 겉에는 역시 이렇게 트임이 생기고. 이렇게 안감 정리하고 뒤집어진 상태에서 먼저 안감을 잡아주고요. 이렇게 안감을 잡아주고, 괜찮지 않니?
싸구려가
<laughs> 안감을 이렇게 다림질을 했으면 뒤집은 다음에 안쪽에서 다렸으면 이제 겉에서 뒤집어서 겉쪽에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트임, 트임 있는 쪽을 잡아서 다려줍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도 이렇게 다려주고요. 아까 여기 태, 아까 여기 붙였잖아요. 그 붙임도 또 잘 붙게 열로 가해주면 자, 자연스럽게 붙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도 역시 이렇게 잡아서 그 접착 테이프 붙여놓은 이 선에 접착 테이프 붙여놨어요. 그 선도 잡아서 야무지게 해주고, 자, 이렇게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단추만 달면 됩니다. 청바지 실 굵은 걸 두 겹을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이렇게.